송승헌 씨, 이솜 씨 그리고 조의석 감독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강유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우빈 씨.
네, 어, 먼저 이렇게 저희 작품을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택배기사에서 오 다시 팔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송승헌 씨.
예, 택배기사에서 유석 역을 맡은 송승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가족들이 오셨나 봐요.
네.
<laughs> 자, 이솜 씨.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택배기사에서 정설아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항상 작품 소개에 대한 질문이 가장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저희 택배기사는요, 어, 사막화된 한반도에서 어, 전설의 택배기사 오 다시 팔과 난민 사월이 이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천명그룹에 맞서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준비 잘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완벽합니다.
굉장히 떨렸습니다.
네. 예.
어, 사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모두가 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었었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대본을 보고 아, 어쩌면 정말 미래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좀 더 그 이야기들이 궁금했고 또 다양한 캐릭터들이 작품에 나오다 보니까 그 캐릭터들도 또 관심이 많이 가져졌고 특히나 오 다시 팔이라는 인물이 더 궁금해서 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그 조의석 감독님과 또 마스터라는 작품을 예전에 했을 때 너무 즐거웠던 기억이 있어서 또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또 굉장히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죠. 함께했죠. 음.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송승헌 씨 어떤 점에 이끌려서?
어, 우선 이 택배기사 얘기를 어, 조의석 감독님께서 기획하고 계실 때 거의 한 이, 삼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해볼까 한다고 했을 때 들었을 때 택배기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나 이런 근미래 지구가 사막화가 된 이후에 그런 세상을 그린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호기심이 발동했었고, 또 그 무엇보다도 또 그리고 감독님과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이십 년 이상 된 또 친구 사이라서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가장 컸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도 감독님께서 뭐 어떤 얘기를 하든 내가 할 수 있는 어, 역할이 있다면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어, 오늘 안 얘기인데 오늘 여기 오면서 이거는 좀 오늘 오면서 어떤 팬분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이 오월 십일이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감독님의 데뷔작 일 단 뛰어가 저와 함께 했거든요.
일단 뛰어. 예.
그게 이천이 년 오월 십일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시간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나?
이십일 년 전.
예, 그런, 예, 그래서 저는 친구와 너무나 멋진 작품을 해서 그 어떤 작품보다도 의미 있고 기분 좋게 촬영했습니다.
음,
예.
일단 뛰어에서부터 이어졌던 그 인연이 이십일 년 후 오월 십일 날 택배기사로 이렇게 다시 연결이 됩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 강유석 씨, 어떤 점에 이끌려서 선택했나요?
어, 일단 저는 대본을 읽었을 때 어, 이 에스에프적인 요소들이 어떻게 그려질지 정말 궁금했고요. 그리고 이 택배 기사가 에스에프적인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액션도 가미돼 있어서 어, 이 작품이 어떻게 그려지면 진짜 되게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과 사월이, 오팔, 뭐 류석, 설아, 설아 다 모든 캐릭터들이 되게 재밌어서 진짜 이 그림들이 너무 궁금했어요. 어떻게 그려질지. 그리고 이걸 보는 시청, 시청자들도 되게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낄 것 같아서 같이 작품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그 캐릭터도 너무 매력적이지만 이게 과연 어떻게 구현될 것인가에 대한 호기심이 엄청났었던 거네요. 자, 좋습니다. 이솜 씨.
네. 네, 저는 시나리오 처음 볼 때부터 그 우리 일상 속에 아주 흔하게 자리 잡고 있는 택배기사라는 존재가 누군가의 생명을 책임지는 특별한 존재로 재탄생됐다라는 게 흥미로웠고, 또 워낙 유명한 웹툰이기도 했지만 조의석 감독님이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펼쳐 그려내실지가 가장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오 다시 팔은 일단 택배 기사고요. 어, 작품 안에서 택배 기사들은 어, 생존을 위해서 생필품을 전달을 하는데 헌터라 불리는 이들의 공격을 뚫고 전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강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한 전설적인 인물인 오 다시 팔 역을 맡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택배 기사들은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 이제 방금 얘기해 주셨지만 그 헌터들을 뚫고 생존을 배송하는 일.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여기에는 사실 Black Knight가 있죠.
맞습니다.
네, Black Knight를 대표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네네, 맞습니다.
예, Black Knight 정확히 어떤 사람들인지 소개해 주시죠.
어, Black Knight는요, 오 다시 팔을 포함해서 열한 명의 난민 출신 택배 기사로 이루어져 있는 모임이고요. 낮에는 자신의 구역에서, 어, 배송 일을 하지만 밤에는 본인들과 같은 처지였었던, 아, 본인들이 경험했었던 난민들을 위해서 밤에는 좀 활동을 하는 그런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꾸는 이들의 모임입니다. 아, 그 사실, 어, 모든 작품을 대할 때는 사실 그 인물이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왜 이런 행동을 하고 말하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랬지만 특히나 오 다시 팔로 지내면서는 어, 난민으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버림받고 아픔받는 이들을 조금 떠올려 보려고 하고 오 다시 팔이 과거에 겪었던 그 아픔을 계속 마음속에 좀 가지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를 자꾸만 생각하면서 촬영하는 기간 동안에는 지냈던 것 같습니다.
아, 진
아, 근미래의 지구가 사막화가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산소입니다. 이 산소를 가지고 어, 천명그룹이 만든 새로운 질서를 어, 만든 그 천명그룹의 대표이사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유석은 나름대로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념과 큰 목표가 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포화 상태인 구역에서 또 새로운 지역으로 이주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구역에 이제 대공사를 위해서 난민들을 동원하고, 하지만 그 동원되는 과정 속에서의 뭔가의 비밀이 있고 또 그 비밀을 파헤치는 이제 오 다시 팔을 비롯해서 어, 설아 씨나 그런 지금 새로이 생긴 그 질서 속에서 어, 새로운 세계를 지배하려는 어, 유석이라는 인물을 맡았습니다. 예, 예.
송승헌 씨, 전 지금 송승헌 씨가 아닌 류석 대표와 있는 것 같은 느낌. 목소리 톤, 표정, 말투, 손짓 모든 게 류석 대표.
아, 유석.
천명그룹에 투자하고 싶은 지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예. 아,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곧 오픈인데요.
네.
저희가 보시면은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이번에 하신 역할이 어, 거기서 빌런이고 악역이시죠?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어, 그냥 이분법적으로 봤을 때는 뭐 악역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유석은 자기 나름대로 신념이 있고 내가 이렇게 지금 하는 이유가 사실 이제 저희 드라마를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만한 자기만의 어, 목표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봐주시면 마냥 유석이 나쁜 놈이라고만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연기하는 입장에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일단 오 다시 팔을 되게 선망하면서 살아가는 난민인데요. 어, 설아 슬아와 함께 어, 난민은 원래 살 수 없는 일반 구역에서 살아가면서 어, 오 다시 팔 같은 택배기사가 되어서 정식으로 큐알코드를 받고 택배기사로 멋있게 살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밝고 어, 되게 사실 저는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보다도 저는 사월이를 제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제가 봤을 때 사월이라는 캐릭터는 되게 활발하고 쾌활하고 그 사막화된 지구에서도 되게 밝은 그 어두운 세상에서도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 인물을 열심히 표현하려고 보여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희망을 품는. 어. 와.
음, 정확한 근거로 움직이는 정보사 서령이고요. 또 씩씩하고 리더십이 있는 인물이고 어렸을 적에 난민 사월을 생명의 구해, 생명을 구해주고 또 돌봐주는 인물이고 또 천명그룹과 류석을 좀 의심스러워하면서 독자적으로 조사에 착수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음.
어, 제가 이번 작품에서는 그나마 조금 액션이 있고 또 저기 사진에서 보다시피 총을 좀 많이 잡아요.
음. 네.
총잡이 솜.
<laughs> 총잡이 솜 좋다. 네.
네.
그리고 저는 군복 입은 모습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매력적이어서 솔저 아니고 솜저 어때요?
아, 좋네요.
네.
솜저.
네. <laughs> 솔저 아니고 솜저. 예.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예.